JYPick! JY가 pick해서 여러분들께 솔직한 리뷰를 해드리는 JYPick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와디즈 펀딩에서 벌써 7억의 신화를 매출을 일으키고 있고 신발 부문 최고의 펀딩액을 자랑하고 있는 블루피치의 짠! 요 클레이지플라이 6차 펀딩을 위해서 영상을 찍습니다. 클레이지플라이는 벌써 여러 차례 펀딩을 하고 있고 보니까 reward 만족도는 5점 만점에 4.3점, 그리고 브랜드 만족도는 5점 만점에 4.7점을 받고 있는 훌륭한 브랜드예요. 근데 새로운 신모델이 나왔는데 이렇게 예뻐도 되나? 이렇게 고급스러워도 되나? 이렇게 내 마음을 쏙 빼도 되나? 그래서 이번에 협업으로 한번 여러분들께 솔직한 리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JYPick! 제가 이 신발을 딱 받아보고 결론은 딱 그냥 그렇게 내렸어요. 요즘 유행하고 있는 것 다 갖다가 장점을 쏙쏙쏙 뽑았구나. 딱 보면 구찌의 라이톤하고 그리고 발렌시아가의 트랙 슈즈의 예쁜 점을 쏙 뽑아가지고 디자이너가 요 작품을 만들어냈어요. 벌써 1차, 2차 펀딩을 시작을 했고 이미 완판이 됐고 그 뒤에 새로운 신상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롭게 나온 크레이지플라이 6차 신상품이에요. 일단 이거는 아시겠지만 블루피치는 매트리스 쿠션 신발로 되게 유명해요. 그래서 푹신한 그 착화감 위에 멋진 디자인을 올렸다고 보시면 돼요. 이 신발은 일단 이런 분들에게 권해드릴게요. 나 명품의 어글리 슈즈가 있어. 근데 그거 맨날 신고 다니게 그래. 하루 정도는 하나쯤 다른 거 신고 싶어 하셨던 분들에게 권해드릴 거고, 나 키높이 신발이 필요해 <laughs> 하셨던 분들에게 권해드릴게요. 그리고 디자이너는 이런 분들에게 권해달래요. 하루 종일 서서 일하시는 분들 힘들죠. 매트리스 쿠션이 진짜 편하게 받쳐주니까 그런 분들 좋아하실 거고, 그 다음에 조금만 걸어도 발이 피곤하세요. 그렇다면 이 안에는 과학이 숨어 있으니까 그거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평소에 발이 불편해가지고 걷는 거가 힘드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좋은 계절에 우리 열심히 걸어야 되잖아요. 걷는 거는 또 건강에 좋다고 하고 그런 분들에게도 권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여행 갈 때 예쁘면서 그리고 하나로 해결할 수 있으면서 오래 걸으면서 편하면서 그런 신발이 필요하셨다면 바로 요 클레이지플라이가 정답입니다. JYPick! 자, 컬러가 네 가지가 나왔어요. 앞에 보시는 베이지 있고, 그리고 아주 하얀 화이트 있습니다. 그리고 black and white가 나왔어요. 흰 거미. 이거는 시즌 1차 때, 2차 때 없었던 컬러라고 해요. 흰 거미가 나왔고, 그 다음에 마지막 블랙입니다. All black이에요. 사실 이 컬러는 아직 신상품이 안 나와서 레드가 포인트가 돼 있는데 레드 없고 그냥 새카만 블랙으로 나와서 이렇게 네 가지 컬러 중에 선택을 하실 수 있다고 하네요.
신발이 일단 디자인이 앞에서 보면 너무 예뻐. 근데 저는 무조건, 무조건 뒷모습. 굽이 4cm예요. 그러니까 키를 크게 만들어주는 그 마법 같은 깔창을 안 깔아도 되는 신발이라서 좋아요. 이 부분이 통통하게 올라왔으니까 어글리 슈즈의 장점을 그대로 담았죠. 뭐 어글리 슈즈는 구찌 라이톤, 그리고 알렉산더 맥퀸의 오버솔, 그리고 어리신 친구들? <laughs> 학생들은 필라 어글리 슈즈 되게 많이 신잖아요. 그리고 아디다스도 있고 뉴발란스도 있고 어글리 슈즈 없는 데가 없죠. 뭐 발렌시아가도 있고 너무너무 어글리 슈즈가 많다 보니까 그 어글리 슈즈가 자랑하고 있는 outsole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 깜짝 놀란 건 근데 어글리 슈즈의 단점, 신어보신 분들은 알아요. 무겁습니다. 솔이 이만큼 있다 보니까 신다 보면 좀 무게가 느껴져요. 근데 얘 이렇게 가벼워도 돼요? 이렇게? 지금 이거 무게 달아둔 거 보여드릴게요. 379g! 260 기준으로 379g! 그냥 딱 런닝화 하나 신는 것 같아. 너무 좋은 거죠. 그래서 오래 걸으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나 봐요. 완전 가벼워. 가볍게 만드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 바깥쪽에 지금 창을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요. 밑에 미끄럼 방지가 되는 outsole 밑부분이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에 폼이 들어갑니다. 이 안쪽을 해부해서 보여드리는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3중 구조가 돼 있어요. 그래서 푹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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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일명 매트리스 쿠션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잖아요. 디자이너는 그 생각을 했대요. 우리가 자는 시간과 걸어 다니는 시간을 생각해 본 거죠. 근데 우리는 7, 8시간 자요. 그리고 바깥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7, 8시간 그 이상도 걸어 다닐 수 있어요. 왜 우리는 잠잘 때 매트리스에서는 기백만 원을 투자를 하면서 우리가 걸어 다닐 때 신발에는 그 투자를 못 할까? 그래서 매트리스 쿠션 같은 거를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면서도 걸을 때 편해야 되니까 가벼운 것까지 생각한 거죠. 그래서 얘는 딱 신으면 푹신했다가 탕, 푹신했다가 탕, 이렇게 탄성까지 있어요. 너무너무 가볍고 편했어요. 그럼 단순히 말로만 가벼운 거냐? 아니요, 이거를 테스트를 해봤다요. 그랬더니 말도 어려워. 족저 압력, 그리고 근피로도 분석까지도 이번에 테스트를 받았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족저 압력, 무게, 압력 분산, 그리고 근피로도, 걸었을 때 피로도가 얼마나 덜 할 수 있는가, 이런 테스트까지 다 완료를 했다고 하니까, 야, 이거는 디자인도 예쁜데 안쪽에 기능성까지 들어가 있는 신발이에요. 그리고 안쪽까지 신경을 쓰죠. 오솔라이트 인솔을 써가지고 여기에 라텍스 cushioning 시스템을 넣고, 그리고 여기에는 또 항균 조치에 흡한 속건에 그리고 곰팡이 저항성 테스트까지 다 마쳤다고 하니까 얘는 안팎으로 되게 신경을 많이 쓴 슈즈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 클라이즈 플라이가 뭐가 더 좋아지고 업그레이드 됐는지를 살펴봐 드릴게요. 뭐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냥 디자인 감상하세요. 일단 메쉬 원단에 두르고 있는 이곳이 다 리얼 천연 가죽으로 바뀌었습니다. 역시 가죽의 고급스러움은 진짜 진짜 좋은 것 같고, 위쪽에 보시면 약간 언밸런스하게 이쪽에 이렇게 커팅을 만들어 놨어요. 이것도 되게 센스 있어서 좋았고요. 저는 또 여기가 등산화 끈을 사용을 하고 있어서 잘 풀리지도 않을 뿐더러 요즘 유행한다고 하는 트랙 슈즈의 그 장점을 다 모아 놓은 것 같아요. 자, 이 부분 베라도 다 메쉬로 이번에는 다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여기에 스트링 스토퍼를 예쁘고 앙증맞게 만들어 줬습니다. 요거 예, 그냥 모양이에요. 그닥 확 잡아주는 그런 느낌은 없더라고요. 그리고 굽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4cm의 아주 높은 oversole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예쁘죠? JYP! 자, 그럼 어떻게 신으면 좋을까? 뭐 화이트부터 보여드릴게요. 화이트는 그냥 정석이에요. 너무 예뻐. 제가 화이트 신발을 완전 좋아하거든요. 제 신발장에 화이트 화이트만 있거든. 그래서 화이트는 그냥 데님에다가 위에 셔츠랑 그리고 맨투맨 스웨트셔츠를 약간 이렇게 코디해서 입어봤어요. 가장 깔끔한 것 같은 느낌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뭔가 멋낸 것 같은 느낌? 여기에 두툼한 oversole에 이 크레이지 플라이를 신어주면 화이트는 이렇게 코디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베이지 컬러입니다. 베이지 진짜 이렇게 봤을 때보다 신었을 때 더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저는 짙은 생지 데님에 약간 요것도 이제 통이 있는 거 아시죠? Oversole 슈즈는 너무 스키니한 팬츠하고는 안 입는 게 좋아요. 그리고 위에는 후드에 그 다음에 이번에는 패딩을 한번 연출을 해봤는데 겨울철에 이렇게 입고 다니셔도 되게 따뜻하게 그리고 완성된 룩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all black입니다. 블랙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직장인들도 신고 다녀도 될 것 같다는 슬랙스 블랙으로 입었고요. 그리고 그 위쪽에 화이트 셔츠 입었고, 그리고 이번엔 롱 카디건을 한번 연출을 해봤어요. 괜찮죠? 멋쟁이 룩으로도 안성맞춤이에요. 자, 마지막은 black and white입니다. 이거는 조금 더 캐주얼하게 그냥 편하게 조금 더 영하게 연출을 해봤어요. 트레이닝복 바지 입고 그리고 청자켓 입고 안쪽에 흰색 맨투맨으로 코디를 하니까 조금 더 젊어 보이는 것 같아요. 코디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JYPick! 자, 마무리를 한번 해볼까요? 솔직히 JY는 이쯤에서 아쉬운 점을 얘기를 해요. 근데 개인적으로 진짜 이거는 이 정도 가격대면 그닥 아쉬운 점을 저는 못 찾겠어요. 한 가지 조금 더 바람이 있다면 다음에 만들어 주실 때는 2cm만 더 올려주세요. 구찌 라이톤이 6cm거든요. 키높이가 <laughs> 4cm에서 2cm만 조금 올라가도 저는 되게 더 만족을 할 것 같아요. 참고해 주시고, 자, 또 하나의 희소식이 있어요. 조금 더 일찍 신청하세요. 그러면 아티스트 곽대원 씨가 여기에 나만의 슈즈로 페인팅해서 만들어 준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림을 얘기해 주면 디자이너가 보고 다시 전화를 드려서 상담한 후에 여기다가 그림을 그려준다고 하니까 나만의 슈즈를 갖는 방법, 조금 더 일찍 펀딩에 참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구매 방법 알려드릴게요. 와디즈 펀딩을 통해서 구매 가능하십니다. 펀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조금 더 일찍 들어오시는 분들에게는 슈퍼 얼리버드 찬스라 그래서 조금 더 싼 가격에 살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 사이즈 선택의 팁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발이 255거든요. 근데 260을 신었더니 아주 딱 잘 맞습니다. 두꺼운 양말 신어도 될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니까 그렇게 선택을 하시고, 혹시 사이즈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1회 한해서는 또 무료로 사이즈 교환도 해준대요. 택배비 안 받고. 진짜 좋죠? 그래서 좋은 신발 와디즈 펀딩을 통해서 크레이지플라이 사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하고 물러갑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안녕. JYP.